오늘의 본문도 무척이나 비장하고 그리고 욥의 그 절절한 마음들이 담겨있는 그런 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엘리바스 두 번째 말에 대해 욥이 이렇게 자신의 힘든 그런 상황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너희들의 위로는 나에게 위로가 될 수 없고, 진정으로 너희들이 나를 위하여서 말을 하고 상담을 하지만 그 상담마저도 나에게는 하나 쓸모없는 그런 말들이다. 이 절에 보면 너희들은 오히려 나에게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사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상황일 때라도 나도 너희만큼 얼마든지 공격할 수 있다. 즉 입장을 바꿔서 내가 너희들의 입장이라면 얼마든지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 너희나 나나 그렇게 큰 위로자가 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오히려 어, 나보다도 너희보다도 내가 더 위로를 잘 할 수 있다. 반대로 오히려 내가 위로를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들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무익한 그런 지혜자들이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무고함을 여전히 말하고 있지만 이렇게 말하면 말할수록 자신은 더 소망이 없어지고 버려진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지금 십육 장에 아주 절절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시작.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참으로 욥의 아주 깊은 고난의 심중을 육 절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래서 주님이 나를 피곤하게 그리고 나를 아주 망하게 그렇게 만드셨다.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던지시고 행악자의 손에 넘기셨다. 아주 이렇게 계속 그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그러나 십칠 절을 보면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십칠 절, 오늘 마지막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욥은 여전히 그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버려진 그런 아주 처절한 위치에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한 가닥의 믿음의 희망을 붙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나에게 보여지지 않고 일하고 있지 않는 그런 분이시지만, 그러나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일 것이다 라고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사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는 주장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욥이 하나님 앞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처럼 정직하게 나아갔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정직함을 하나님이 그래도 들어주시고 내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구구절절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근심이 풀리지 않고 아픔이 줄어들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모두는 다 사실은 아주 누군가로부터 위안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로부터 진정한 위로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욥의 친구는 친구들이 말했던 그런 위로들은 진심으로 그를 위한 그런 위로의 말도 아니었고 또 해결될 수 없는 그런 위로의 말들이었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말씀 안에서 우리는 공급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부터 받는 위로는 설령 위로를 받는다 할지라도 분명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온전한 위로, 그리고 정말로 깨끗한 그런 위로, 완전한 위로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말씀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와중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사실은 이게 욥기서의 상황입니다. 여전히 지금 아주 깊은 그 산의 골짜기 안에 고민하고 힘든 가운데 욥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욥기서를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보면서 계속해서 팔짱을 끼시고 움직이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도 사실은 또 묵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많은 부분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보이지 않지만 그 욥 뒤에서 그리고 욥의 환경에서 욥의 마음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또한 욥기서에서 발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환경에서도 또 역시 동일하게 우리의 마음에서도 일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이 새벽에 또 우리는 묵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망하는 한계, 그 한계점 있어도 그 한계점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고 끝까지 내가 막 추락한 것 같고 정말로 고난의 아주 깊은 그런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느낄 수 있을 때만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만드시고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인데 어찌 그런 하나님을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대면하고 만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보다 훨씬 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방식으로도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혀 우리가 알고 있지 않는 다른 시각으로 그렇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의 한계, 우리의 경험의 한계로 그 안으로 하나님을 끄집어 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 사실 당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그의 믿음의 눈 밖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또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한계, 또 우리의 시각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그 안에서 일하지 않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낄 수 없는 그런 다른 곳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전혀 뛰어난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지식의 한계는 우리 스스로 감당하는 고난과 고통마저도 사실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오직 말씀입니다. 사람의 어떤 말로도 어떤 우리의 주어진 환경도 우리를 위로할 수 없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무릎 꿇고 어, 정말로 가느다란 그런 믿음이 있다면 그것마저도 여러분이 붙들고 기도한다면 보이지 않게 우리를 위해서 붙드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많은 부분 정말로 우리의 그 생각과 경험으로 어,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 모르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않는 것뿐이지 전혀 뛰어난 그리고 우리의 그 생각 훨씬 더 밖에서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붙들어주고 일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믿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위안과 위로자가 되시는 주님, 오늘도 저마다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마음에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열심과 일하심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에 임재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으로 보여주시옵소서. 때로는 믿음의 하나님 경계가 아버지 우리가 치닫을 때 끝없이 추락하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드시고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